이천십구만 육백십팔 일용할양식소감. 의인은 믿음으로. 말씀 히브리서 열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구 절까지. 요절 삼십팔 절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나님은 그의 백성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유업을 받을 수 있도록 믿음음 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루신 새 언약을 가운데 성도들이 거할 수 있는 비결은 믿음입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께 이를 수 있는 의의 옷을 입혀주시기 원하십니다. 성도는 감사함으로 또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의의 옷을 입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를 영접치 않고 믿지 않으면 하나님의 의에 이를 수 없습니다. 히브리서의 저자는 환란이 극심한 그 당시 성도들을 향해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는 분명한 진리를 선포합니다. 눈 앞의 현실로 인해 하나님의 의에 이르는 믿음을 버리게 된다면 하나님의 기쁨이 될 수 없음을 증거합니다. 오늘 하루 예수님의 의에 동참하는 은혜가 있기를 기도합니다. 눈에 보이는 환란은 없지만 오늘의 시대도 잠시 한눈을 팔면 어느새 믿음에서 멀어져 있는 자신을 보게 됩니다. 주님이 주신 믿음의 가치를 새롭게 하고 예수님의 십자가 공로를 의지하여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기도합니다.